강태주 배우님께는 이제 세 분께 추격을 당하시는 입장이셨는데 좀 추격을 당하면서 힘드신 점은 없었는지, 좀 체력은 어떻게 관리하셨는지랑 혹시 추격자 세 분들 중에서 누가 제일 무서우셨는지 궁금하고.
어, 추격하면서 가장 무서웠던 아 소감이요. 제가 왜 쫓기는지 모르고 달리고 있어요. 영화 내내 왜 내가 쫓기는지, 이유가 뭔지 그런 혼란스러운 감정을 가지고 계속 달렸기 때문에 음, 그런 마음을 잃지 않고 달리는 게 가장 중요했고, 그리고 촬영 동안 달리거나 호흡이나 이런 제 체력 같은 부분에 있어서도 제가 어, 놓치는 부분이 없는지, 연결이 되지 않는지 감독님이랑 항상 어, 얘기하면서 상의하면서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 어, 세 분이 정말 다 다른 의미로 저에게 무서웠는데요. 음, 일단 가장 무서웠던 건 아무래도 어, 더 매드 김선호 선배님이 가장 무서웠던 것 같고요. 끝까지 저를 쫓아다녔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가장 혼란스러웠고 두려웠던 것 같습니다. 또 김강우 선배님한테 쫓길 때 어, 제가 차에 둘러싸여서 잡히는 그런 장면이 있어요. 그때 정말 아직도 기억 남는 게 김강우 선배님이 문을 탁 열고 나왔을 때 어, 너무 무섭고 무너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정말 이제 끝이구나. 뭔가 네, 그런 감정을 들게 해주셔서 어, 김강우 선배님한테도 그런 무서웠던 경험이 있고요. 아, 고아라 선배님한테도 나를 도와주는 조력자라고 생각하고 달렸는데 마지막에 숲에서 총을 겨눴을 때 아, 그때 심정은 사실 다 포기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 또 무서웠던 것 같습니다.
두 분 왼쪽. 네. 다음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면.
오랜만이다, 친구야. 내가 조만간 또 보자 그랬지?